이번 시간에는 로그 단원에서 조건을 이용해서 값을 구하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별도의 설명 없이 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보다 큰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다음처럼 로그 a의 b의 제곱, a의 세제곱은 이가 성립할 때, 그럼 일 번 조건을 먼저 해석해야겠죠. 그럼 이 정리해주면 로그 a의 a의 세제곱 마이너스 로그 a의 b의 제곱은 이가 될 거고, 이 값 정리해주면 삼 로그 a의 a 마이너스 이 로그 a의 b는 이가 되고, 얘는 정리해도 삼 마이너스 이 로그 a의 b는 이가 되고, 넘겨주면 일은 이 로그 a의 b이기 때문에 결국 로그 a의 b는 이분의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조건 해석은 끝났고요. 문제를 풀어보면, 자, 다음과 같이, 자, 하나는 밑이 a고 밑이 b이기 때문에 밑을 a로 통일시켜 볼게요. 얘는 로그 a의 b고, 자, 삼 그대로 두고, 자, 이 로그, 이 로그 값을 역수 취하면 밑과 진수가 바뀌기 때문에 역수 취해 주시고요. 밑과 진수를 바꿔주면 로그 a의 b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미리 구해둔 값 로그 a의 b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, 자, 요 값이 이분의 일이고 요 값도 이분의 일이겠죠? 각각 대입해주면 이분의 일 플러스 삼 곱하기 이분의 일분의 일이 되고요. 이분의 일 플러스 삼 곱하기, 자, 요 값은 분자분모에 이를 곱하면 이가 되기 때문에 이가 되고, 이분의 일 플러스 육이라서 이분의 십삼, 정답은 오 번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